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꾸미더라도 상위 십 퍼센트 이상으로 모두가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두는 잘생기지 않았어요. 잘생기지 않았다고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것도 아니고 외모를 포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경우 본 적 있죠? 잘생기지 않았지만 잘생겨 보이거나 인기가 매우 많은 경우. 오늘은 그 비밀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컨텐츠는 자기관리 레벨 일 컨텐츠고요. 레벨 일부터 시작해서 팔 단계까지 여러분들 외모와 스타일, 관리 전체적으로 다 바꿔드리려고 준비한 컨텐츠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중학교 때 하나도 꾸밀 줄 몰랐거든요. 진짜 안경 쓰고 관리도 하나도 안 했었는데 제 중학교 시절로 돌아가서 하나하나 다 바꿀 겁니다. 하다못해 마인드셋부터요. 많은 분들이 호박에 줄근이냐고 수박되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이런 옛날 얘기에 절대 갇혀 살지 마세요. 분명 이 시리즈만 다 보시더라도 아, 남자로 태어나길 잘했구나, 나도 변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러분들 관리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오히려 고급스럽고 중후한 매력으로 바뀝니다. 김종국님, 유재석님 같은 경우엔 관리의 대명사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예전 사진과 지금의 사진을 비교하면 옛날보단 지금이 훨씬 더 젊어 보이고 건강해 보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기무라 타쿠야님 그리고 안정환님 같은 경우는 지금도 물론 멋있으시긴 하지만 세월이 야속하다 할 만큼 예전과 지금 사진을 비교하면 외모 변화가 생겼죠. 지금부터 그 방법과 그 차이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번도 안 꾸며본 사람들을 위해서 기본 개념부터 다 바꾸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잘 씻자입니다. 맨날 씻는데 왜 씻는 거냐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찔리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본이지만 기본도 모르고 잘 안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기본부터 지켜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전날 씻었다고 당일날 아침에 안 씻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건강상으로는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청결에 문제가 생겨요. 자면서 흘리는 땀과 노폐물, 기름기는 다음날 점심만 되더라도 머리가 떡지고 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렇게 냄새가 나고 떡진 머리만으로도 이미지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귀찮더라도 매일 아침 씻어야 돼요. 아침에 씻기 어렵다고요? 그럼 씻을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꿔보세요. 가볍게 팔굽혀펴기를 한다거나 달리기를 통해 몸에 열을 낸다면 좀 더 개운하면서 기분 좋게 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씻었다고 저녁에 안 씻는 분들이 있어요. 저녁에도 물론 씻어야 됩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다니고 먼지가 쌓여 있는데 그 먼지와 땀과 냄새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눕게 되면 침구류에 먼지와 냄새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 피부가 안 좋아지고 옷과 집 전체에 냄새가 나게 되겠죠. 악순환이 생깁니다. 귀찮더라도 저녁에도 꼭 씻어주세요. 그리고 씻을 때는 짧고 굵게 십 분 안에 끝내주세요. 오래 샤워를 하게 되면 유분막이 제거되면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 디테일한 건 나중에 설명드릴 거지만 시간과 규칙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호감 가는 인상을 만들려면 바로 냄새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사실 잘 씻는 부분도 이런 냄새에 포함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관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냄새까지 안 좋은 냄새가 난다면 우리가 호감 가는 인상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근데 반대로 내가 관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좋은 냄새가 난다면 반전 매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씻고 난 다음에 가볍게 향수나 바디로션이나 바디스프레이를 뿌려보세요. 여러분들 몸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것만으로 여러분들 이미지가 호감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걸 잘 아냐고요? 제가 여성 게스트분들과 항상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이런 얘기를 꼭 물어보거든요. 이미지나 스타일이나 외적인 모습이 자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좋아하는 향이 나는 것만으로도 호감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향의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향 챙기기 절대 어렵지 않잖아요. 주변에서 향수 사서 그냥 뿌리고 씻고 나가기 전에 가볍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씻고 향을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벌써 호감 가는 이미지 시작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향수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보시고 구입해서 뿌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빨래를 잘해야 돼요. 저 이래봬도 열아홉 살부터 혼자 자취해서 지금 십육 년 동안 자취를 하고 있거든요. 남자들 냄새의 원인이 바로 씻는 거 말고 빨래에 있습니다. 빨래 냄새는 자기 자신은 익숙하기 때문에 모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하지만 남들에게는 강하게 나는 게 빨래를 잘 안 했을 때 생기는 냄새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잘 말 안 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민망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땀이 많이 났던 티셔츠나 속옷 같은 경우에는 세탁을 잘해야 되고요. 탈수가 끝나자마자 바로 건조대에 널어서 말려야 합니다. 탈수된 상태로 세탁기에 넣어 있으면 꿉꿉한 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탈수가 끝나고 건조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좋은 냄새가 나고 깨끗한 티셔츠를 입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중간 이상 기본적인 건 끝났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취하는 남자분들 침구류 세탁 안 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최소 이 주에서 삼 주 사이에는 세탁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침대에는 각종 분비물, 땀, 먼지, 음식 냄새가 배기기 때문에 결국 옷과 몸에 냄새가 벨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빨래를 잘하더라도 침구류가 또 세탁이 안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바깥으로 나갔을 때 집 냄새가 몸에서 강하게 날 거예요. 침구류를 잘 세탁하는 것만으로도 잠의 퀄리티도 높여지고요. 여러분들의 이미지도 좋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호감 가는 인상을 만드는 방법은 바로 운동입니다. 우리 인간은 동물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건강한 육체와 멋진 체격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운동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고요. 노화도 늦춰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유재석님, 김종국님 같은 경우에 왜 건강하고 젊어 보일까요? 바로 운동을 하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 자신감도 생기고요. 몸도 가벼워지고 머리도 잘 돌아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옷이라고 할지라도 체격과 체형이 좋아지게 되면 훨씬 더 태가 이뻐지는 장점이 있는 거죠. 몸에 살이 많은 사람들이라면 꼭 다이어트를 하세요. 다이어트를 하면 체형도 물론 좋아지지만 피부도 좋아지고요. 냄새도 안 나고 몸의 붓기와 노폐물이 빠지고요. 옷태도 좋아집니다. 운동이 어렵다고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식사 후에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빠르게 걷는 걸로 시작해보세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걷는 게 익숙해지면 다음은 뛰어보고요. 뛰는 게 익숙해지면 헬스장 가서 가볍게 웨이트를 시작해보시면 좋습니다. 점점 강도를 높이면서 몸이 변하고요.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재미를 느끼면서 운동 습관을 쌓아가시면 좋습니다. 하고 나면 정말 뿌듯하실 거예요. 지금 당장 미용실과 머리를 바꾸세요. 여러분들 아마 아무 생각 없이 아버지 미용실 갈 때 따라가거나 엄마 잔소리 듣고 동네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깔끔한 머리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같은 티를 입고 있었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머리 자르는 주기를 짧게 가져가야 돼요.
한 번 머리 잘랐다고 이, 삼 개월 동안 안 자르면 안 됩니다. 짧은 주기로 깔끔하게 관리를 하는 게 이 부분의 핵심 포인트예요. 짧은 남자 머리 기준은 이, 삼 주에 한 번씩은 다듬어야 됩니다. 한 달이 넘어가면 일 센티미터 이상이 자라기 때문에 지저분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삼 주에 한 번씩 미용실 가서 깔끔하게 다듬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처럼 헤어스타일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호감적인 인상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짧은 머리가 관리가 어렵다면 가볍게 펌을 하거나 아니면 어두운 색으로 염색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헤어 관련한 자세한 내용을 제가 조만간 다음 레벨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짧은 머리 남성분들이 가장 지저분해지는 부위가 바로 이 구렛나루와 뒷머리거든요. 라인이 틀어지고 지저분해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이미지가 관리 안 한 듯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깔끔하게 머리를 다듬어야 하는 거예요. 강호동님, 추성훈님 같은 경우에도 자세히 보시면 짧은 머리지만 한 번도 지저분하게 보였던 적이 없을 겁니다. 미용실을 자주 다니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짧은 머리 관리 주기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은 자기관리 레벨 일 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물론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하지만 놓치는 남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본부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우리 모두는 잘생기지 않았어요. 잘생기지 않았다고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것도 아니고 외모를 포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는 잘생기지 않은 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많은 남성분들이 꾸미지 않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꾸미더라도 상위 십 퍼센트 이상으로 모두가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두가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한 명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런 컨텐츠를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이 컨텐츠 기대해주세요.